깡깡거려.
아몬이 어디 갔어?
아몬이 똥 싸.
어, 많이 왔네.
많이 도왔다. 아몬이, 아몬이 똥 그만 싸.
응. 엉덩이 돌진하겠다.
돌진하고 있어?
돌진하세요.
깨깨깨 하고 있어. 아몬이, 아몬이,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. 뒤를 봐. 뒤를 봐. 아몬이, 뒤를 봐.
응.
<laughs> 몰라.
보여줘, 보여줘.
아몬.
저기 봐봐, 저기, 저기, 저기.
저기 여기 봐봐, 여기 봐봐.
비둘기 보여?
깽깽깽깽. 비둘기 봤어?
몰라? 아니?
봤나? 아몬이 비둘기 봤어? 비둘기 있잖아. 야, 다섯 마리나 있어. 빨리 가. 아몬이, 비둘기 다섯 마리 나왔어. 몰라, 몰라. 몰라, 몰라. 안 보여, 안 보여. 나는 모르고. 야, 비둘기 보라고, 비둘기. 아몬이, 비둘기, 비둘기.
봉봉이
비둘기. 어디 갔어, 봉봉이?
뒤에 있어, 뒤에. 응.
어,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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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봤다, 봤다, 봤다. <laughs>
아이씨, 고양이 봉봉이 없어.
봤다, 봤다. <laughs> 한 방에 쫓아냈어. 봉봉이, 봉봉이 너는 깽깽만 하고 잡지도 못했어.
봉봉이는 포복 자세로 그냥 왔다 갔다만.
그니까 왔다 갔다만 하고 아모니가 다 했어. 너 늦었어.
저거 아직도 포복 자세야?
어. <laughs> 진짜 웃긴다.